안녕하십니까. 한방조아의 한의사 장준수입니다. 오늘은 발목을 삐었을 때를 배워볼 건데요. 발목, 어느 쪽 발목이냐? 오른쪽 발목을 삐었을 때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산 갔다가 혹은 물놀이 갔다가 오른쪽 발목 자주 삐시는데요. 오른쪽 발목 중에서도 이게 발목이다 그러면 복숭아뼈 바깥쪽을 가장 많이 삐게 됩니다. 오늘 그 복숭아뼈 바깥쪽을 삐었을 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에 오른쪽 엄지, 저는 여기 특이하게 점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 지점과 비슷합니다. 요 관절, 손가락 첫 번째 관절, 이 부위를 이렇게 표시한 요 관절을 오른손 엄지로 누르고 밀어 올리듯이 지압을 하면서 동그랗게 문질러서 압통점을 찾습니다. 네, 무지하게 아픈 점이 하나 나오는데요. 거기를 계속 이렇게 누르시면 점점 오른쪽 발목이 풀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한방조아였습니다.